펌퍼니켈이라고 이게 한 90%가 그걸 거예요. 그 호밀, 송호밀빵.
응.
그래가지고 아주 씹는,
꼬들꼬들.
이 씹는데 좋을 것 같아. 근데 이거를 그 스프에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
스프 끓이고 그 위에 그냥 조금씩.
응. 조금씩 이렇게 부숴가지고, 왜냐면 그냥 이렇게 먹으려고 그러면 너무 빡빡하고, 아니면 치즈 이런 거, 찌개치즈 이런 거 발라야 되고.
아, 그럼 나가겠다.
근데 이게 그게 길어요. 유통기한이 길어.
나 이번에 한번 사가봐야겠다, 나도.
응. 그래가지고 그날 내가 갑자기 이게 그리울 리는 없거든.
응.
한 몇 달 지나고 그럴 때 이제 딱 먹어주면 아, 독일, 그나마 독일스럽다. 그 뭐 콘 몇 개 넣느냐에 따라 Zwei Korn König, 뭐 drei König, 뭐 Vollkönig 막 이렇게 있더라고. 그 저거를 내가 가져가는 것 같아. 뭐 그립다기보다는 항상 그리울까봐 가져가는 것 같아. 저거랑 knäckebrot, 크니케. 그거는 그 약간 비스킷 같은 거. 그러니까 무조건 유통기한 긴 거. 내가 오래오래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 거.
처음 먹자마자 좋았어요, 이게? 아, 아니요?
아니죠.
살다 보니까.
살다 보니 베를린 생활이 나한테 지금 되게 익숙한데 이걸 또 가면은 새로 다 찾아야 되니까 좋아하는 카페라든지 뭐 친구들도 좋아하는 어디 뭐 가게 가면은 만나고 동네 친구들도 있고 했는데 거기는 그런 게 없으니까 조금. 근데 다시 올 것 같은 느낌? 그러면은 덜 슬퍼. 다시.
맞아, 그 느낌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응, 응, 응. 내가 했던 것 중에 여기서 좋았던 거는 눈치 안 보는 거.
아, 뭘 해도.
그냥 뭘 해도 그냥 좀 해도 된다. 그래도 된다. 남이 뭐라고 하기 전까지는 좀 그래도 된다라는 열린 마음을 좀 가지면 더 재밌지 않을까. 예를 들어 뭐 저기 그냥 길거리에 뭐 누워도 된다. 앉아도 된다. 그게 뭐 법적으로 전혀 그런 게 없는데 한국은 그러면 이 시선들이 좀 따가우니까.
근데 여기도 뭐 한번 쳐다볼 수 있겠지. 근데 뭐 그런 한국보단 좀 자유로운 것 같아. 사진 찍힐 일도 없고 그냥 쟤는 저기 눕고 싶은가 보다 지금 이 순간. 병나발 불고 이런 거는 한국에서 못할 것 같아. 여기는 많이 다들 나만 지금 쓰레기.
여기 많이
<laughs> 나만 쓰레기야? 바로 거기야 그러면 안 돼. 오케이?
어, 서로 꽤
끝. 내가 모르고 무슨 행동을 할 때 이거 하면 되나 안 되나 이런 망설임은 좀 덜 가지면 재밌지 않을까. 이 공부가 힘들고 진짜 공부 힘든 거를 처음 알았어. 베를린 와서. 그동안 나는 되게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아 얘네들의 그 깊이 있는 사고를 진짜 깜짝 놀랐어. 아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고 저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이 모든 이들의 생각이 깊은 인문학적 사고가 여기서 들었어 내가. 그러니까 너무 놀래고 감탄도 많이 하고 나는 왜 그렇게 못하지? 하다가도 내가 얘기하면 잘 들어주고 이게 뭐 별거 나는 그냥 얘기했는데 하는데도 무시하지 않고 아, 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하면서 또 다른 얘기를 하고 또 다른 얘기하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 그러면서 나도 독일어가 많이 늘고 친구들도 사귀고. 그리고 그때 왜 이렇게 또 날씨가 안 좋았는지 몰라. 일단 여기 간다는 생각이 자체가 뭔가 이제 과제를 해결해야 되고 내가 민폐가 되면 안 되고 이런 생각이 강하니까 그 가는 길도 힘들고 뭔가 다 어두웠던 것 같아. 전 베를린 여기 오는 길은 항상 어두웠던 것 같은데 오늘 오니까 되게 밝네.
이제 훌훌 다.
이제 뭐 가벼운 마음으로 올 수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밝은 동네인 줄 몰랐어. <laughs> 난 의외로 사람들이 그러니까 작은 우연히 만난 작은 도시 있잖아. 뭐 슈타데 알아요?
독일에.
독일에. 슈타데라든지 goslar 알죠?
네, 알아요.
그런 작은 안 유명한 도시들이 있는데 가면은 그런 데가 마음이 되게 편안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거기가 카페들이 되게 이쁜 게 많고 골목골목이 있어요.
가까워요, 베를린에서?
베를린 근교?
함부르크에 가까운 것 같아.
근데 그때보다 좀 더 많이 세련돼진 것 같긴 해. <laughs> 그때는 더욱더.
언니 마음가짐 차이도 있을 수 있어.
아, 그럴 수 있어. 그때는 막 여기 구멍 뚫리고 막 손 빠져나오고 바닥도 깨끗한 것 같아. 그때는 막 펜 떨어졌는데 줍기 싫고 이런 거 있잖아. <laughs>
맞아. 필립이 언니 없이 혼자서 한국에서 뭔가를 해본 적이 많아요?
없지. 뭐가 있겠어. 아, 삼겹살 사러 간 적 있다. 계속 이렇게 해달라 해서 거기서 할비 그 반 잘라준 거야. 아니.
그래서 잘라줬대?
아니, 안 사왔어.
어, 안 속았어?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안 됐어. 그래서 됐다 그러고 거기서도 알았다 그러고 헤어졌어.
어,
그런 것들.
독일은 감자지.
독일은 감자지. 이렇게 큰 포메스 한국에서 봤어? <laughs>
아니 근데 포메스를 이렇게 큰 접시에 주는 건 난 처음 본다.
아이, 먹고 죽으라. <laughs>
Nächste Station: Neukölln. Übergang zu den S-Bahn-Linien 45.
Mm-hmm. You got my attention, baby, and I can't make a move. Like a child starved for love, I'll stay there as long as I have to. I'll cry a river of tears that flows to the sea. Baby, if you run away, baby, if you leave, I'm so in love with you, girl. You make me feel brand new. Come on, give it up to me.